블랙홀, 그 이름만으로도 신비와 두려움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우주의 거대한 존재. 끝없이 강한 중력으로 빛조차 빠져나갈 수 없는 이 공간은 우리가 아는 물리 법칙을 넘어서는 수수께끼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 수수께끼 중에서도 가장 흥미롭고 중요한 것이 바로 블랙홀 정보 역설입니다. 이 역설은 정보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물리학의 기본 원칙에 도전하며 우주의 근본적인 작동 방식에 대한 심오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이 미스터리를 탐구하며 우주의 비밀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겠습니다. 블랙홀의 정보 역설, 우주의 기본 원칙에 도전하는 미스터리. 블랙홀, 그 이름만 듣는 순간 신비와 공포가 느껴지는 우주의 거대한 존재입니다. 엄청난 중력으로 빛조차 빠져나갈 수 없는 이 공간은 우리가 아는 물리 법칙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수수께끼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 수수께끼 중 가장 흥미롭고 중요한 것이 바로 블랙홀 정보 역설입니다. 이 역설은 우리가 믿는 정보 보존 원칙에 도전하며 우주의 근본적인 작동 방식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정보 보존 원칙은 정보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고 어떤 형태로든 존재한다는 물리학의 기본 원칙입니다. 하지만 블랙홀은 이 원칙을 위협하는 존재입니다. 블랙홀에 떨어진 물체는 사건 지평선 너머로 들어가면 다시는 밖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이는 곧 그 물체가 가지고 있는 정보 또한 영원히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정보는 절대로 사라질 수 없다는 원칙과 모순됩니다. 이 역설을 해결하기 위해 많은 과학자들이 노력해 왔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해결책은 호킹 복사입니다. 스티븐 호킹은 블랙홀이 사실 완전히 검은색이 아닌 미세한 양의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예측했습니다. 이 에너지를 호킹 복사라고 부르며 이 복사에는 블랙홀을 구성하는 물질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다고 생각됩니다. 즉, 블랙홀이 증발하면서 방출되는 호킹 복사를 통해 블랙홀 안에 있던 정보를 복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호킹 복사 또한 새로운 문제를 야기합니다. 호킹 복사는 블랙홀을 구성하는 물질에 대한 정보만을 가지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엔트로피가 증가하게 됩니다. 엔트로피는 무질서의 정도를 나타내는 개념이며 엔트로피가 증가한다는 것은 정보가 손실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호킹 복사를 통해서도 블랙홀 안에 있던 모든 정보를 완벽하게 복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블랙홀의 정보 역설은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물리학의 미스터리입니다. 하지만 이 역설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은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통합하는 새로운 물리학 이론 개발에 기여하고 있으며 우주의 근본 원칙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한 단계 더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블랙홀 정보 역설은 단순한 물리학적 문제를 넘어 우주의 근본적인 작동 방식과 정보의 본질에 대한 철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과학자들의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이 미스터리가 언젠가 풀리기를 기대합니다. 블랙홀 정보 역설에 대한 더 흥미로운 사실. 블랙홀 증발 과정에서 방출되는 호킹 복사는 블랙홀에 흡수된 물체의 정보를 완전히 복사하지 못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블랙홀이 사라지지 않고 회색 구멍이라는 새로운 형태로 변한다고 주장합니다. 회색 구멍은 정보를 보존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블랙홀 정보 역설은 끈 이론, 양자 중력론 등 새로운 물리학 이론의 발전을 촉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블랙홀 정보 역설은 단순한 물리학적 문제를 넘어 우주의 근본적인 작동 방식과 정보의 본질에 대한 깊은 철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이 역설을 해결하기 위한 과학자들의 끊임없는 노력은 양자역학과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통합하는 새로운 물리학 이론의 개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수수께끼가 남아있지만 블랙홀의 비밀이 언젠가는 풀릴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의 끊임없는 탐구 정신이 우주의 비밀을 밝혀내어 우리의 이해를 한 단계 더 높여줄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